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아, 이월 일일 아, 주일입니다. <laughs> 아, 날씨가 예, 많이 그 원상 회복이 됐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래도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 아, 지금 낮 기온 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예배 어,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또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아, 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죠. 병오년. 벌써 일월을 보내고 이월의 첫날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맞이하는 예, 주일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산타마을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산타마을 다선 김승호. 마을 가득 산타와 연관된 갖가지 모습들이 즐비했던 기억으로 겨울이 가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겨울은 또 다른 추억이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어린 시절 가졌던 소망, 산타가 찾아와 줄 거라는 기대, 돌아보니 산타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가끔 내가 산타가 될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희망과 꿈을 전해주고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산타가 되고 싶습니다. 산타를 태울 루돌프가 보고 싶은 추운 겨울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그러한 마음의 산타가 되어지십니까? 각 가정에서 어, 아빠, 엄마, 어, 그렇죠. 어, 실, 실질적인 산타. 여러분도 산타가 되어주시고 항상 어, 그러한 삶 안에서 행복과 가정의 평화를 누리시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천이백사십일 회입니다. 천이백사십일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어, 주일 맞아서 교회 또 각자 자신의 또 종교에 어, 또 다른 어, 곳을 찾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요즘 이제 그 종교라는 것에 대한 많은 이 설왕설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어, 진실, 진실한 것이 무엇인가, 신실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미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종전 논의 회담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전국적으로 강한 눈이 내린다는 이야기, 또 이 대통령이, 아, 이재명 대통령이 고강도 부동산 메시지를 내놓고 있고요. 한미 관세협의 결론은 못 냈습니다. 하지만 계속, 아, 김정관, 아, 산업통상부 장관이죠. 산업부 장관이 계속, 음, 미국과 채널을 마치고 회의를 하는 것으로, 또 여한구 본부장이 주말, 예, 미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월 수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아, 지금 뭐 아, 국내 뉴스로는 색동원, 인천 색동원 사건 특별수사단이 구성됐다는 이야기, 쿠팡이 재작년에 구천여억 원을 미국형, 미국으로 보냈다는 그런 얘기까지, 미국의 엡스타인 파일 추가 공개한다고 나왔습니다. 하여튼 지금 미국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논의의 회담을 어, 진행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러한 부분들이 진실성 있게 잘 접근돼서 우크라이나 또 어, 러시아 푸틴, 예, 러시아의 예, 폭격이 이제 그만 그쳐지고 전쟁이 예, 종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모든 부분에서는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평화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처럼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기를 조, 어, 기도합니다. 어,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람, 어, 삶 속에 어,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시고 어떠한 마음으로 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 또 주일을 맞아서 많은 이들이 외부로도 나가고 함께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그러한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를 어, 바라봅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자세한 내용들은 다섯 뉴스에서 정확하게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널 쉽지 않, 않지만 아, 공휴일 없이 채널이 가동되고 있는 다섯 뉴스, 여러분의 에, 정보와 또 시대적인 부흥, 어떤 그 지역사회의 발전, 또 그 상황들에 대한 모습들을 전국적으로 채널을 동시 가동하여 다섯 뉴스는 이십사 시간 무휴로 항상 진행되고 있고 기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다섯 뉴스 검색해 보시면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건강과 평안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울 때는 안 했는데 오늘 좀 이제 뭐 이렇게 스카프를 해봤습니다. <laughs> 하여튼 여러분 어, 삶 속에 기쁨이 되고 어, 또 그러한 소식만을 전하는 다선이 되기를 어, 기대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